여러분 안녕하세요. 에코프로비엠 맨발의 운이 인사드립니다. 자, 코스피 이전 가능성으로 인해서 기업 성장 및 유동성 확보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 공매도가 지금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를 엄청 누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IRA 세부안 발표 이후 긍정적인 투자 심리가 발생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2차전지가. 그리고 중요한 건 뭐예요? 테슬라 차트 매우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미국 증시는 무거운 증시고 차트 따라가는 증시예요. 미국은 조막손이 차트를 가지고 장난을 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동평균선이, 자, 이 초록색 5일선이 어때요? 강하게 부딪혔죠. 빨간색. 자, 20일 이평 우리가 세력선으로 부른다. 이 부분을 강하게 크로스하면서 정배열이 나오면서 이 전 고점을 돌파를 해서 윗꼬리가 없이 마감되어 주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 얘기는 차트상 강력한 힘이 발생했다라는 거예요. 갭이 뜬 게 안 좋다라고 생각하는데 갭이 뜰수록 좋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전고점을 돌파하고 신고가를 52주 신고가 경신을 앞두고 있는데 지금 에코프로는 너무 안 올랐어요. 테슬라발 수급 개선 효과를 거의 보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어때요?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2차전지 관련 수혜로 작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어떻게 된다? FDA 체결국 소재 제품에 유리한 세 공제 조건을 제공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FTA라는 건 우리나라와 미국이 체결을 한 거죠. 그리고 이제 북미 시장에 진출해서 IRA 법안을 활용한 북미 공장을 설립하게 되면은 매출이 엄청 폭증할 거다. 이번에 엘리어트 1, 2, 3파 파동이 나왔죠. 그리고 많이 눌려주었다. 자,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질 수가 없죠. 자, 여러분 이게 무슨 이런 식으로 차트가 원상복귀 되는 거는, 자, 여러분들 이런 차트가 나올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에코프로는 실적주지, 여러분들 실적으로 가는 종목이다. 자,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을 보시게 되면, 자, 보세요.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와줬다는 거는 이미 산업에서 시작할 때부터 선두적인 위치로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선두적인 위치로. 자, 그렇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자, 100개 기업이 있는데 5위까지, 5위 안에 드는 기업이 다 수혜를 본다는 거예요. 양극재 시장. 제일 많이 돈 되는 시장, 소재주. 소재 시장이 계속적으로 2차전지 최대 수혜가 보는 거잖아요. 근데 테슬라가 역대급으로 폭등을 했다 라는 건 뭡니까? 그만큼 수요가 증가한다라는 거죠. 2차전지 관련 소재가. 자, 투심이 제대로 살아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금투세 그리고 유예가 되거나 다시 원상복귀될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고 봅니다. 자, 공감하시는 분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다라는 거는 애널리스트들이 생각했을 때 자, 컨센서스를 내봤는데 이 정도 실적이 나올 것 같다라는 걸 이겨냈다라는 거는 전 세계에서 에코프로비엠에 대한 제품에 대한 신뢰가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차트를 한번 보시면, 차트를 보시게 되면, 자, 지금 옆으로 이제 어때요? 쭉 떨어지다 옆으로 지금 직립을 어떻게 되겠어요? 짓궂게 옆으로 뻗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쵸? 옆으로 지금 뻗치고 있잖아요. 이건 뭐예요? 하락 파동이 멈추고 지금 길을 응축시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전에 상징적인 박스권에서 어때요? 여기 심리적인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유의미한 심리적 지지선을 지켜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옆으로 뻗치고 있죠. 그럼 여기를 돌파하고 조만간 정배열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하고 날아갈 가능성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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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라는 거고, 지금 OBB 세력 매집선이 어떻다? 그래도 쫙 가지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이게 divergence가 나왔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자, 보시게 되면, 자, IRA 세부안 발표 이후 긍정적인 투자 심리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지금 에코프로비엠 지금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지금 PER이 너무 낮다는 거예요. 지금 테슬라에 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 적정 주가 대비 지금 너무나도 저평가가 되어 있다 라는 겁니다. 성장하는 기업을 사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철강, 조선, 정유, 화학, 건설, 의류, 섬유, 언제 이런 걸로 중국한테 주자는 얘기는 아닙니다만은 성장하지 못하는 회사는 결국에는 도태될 수밖에 없다. 청산가치로 투자하는 시대는 지났다. 지금은 성장가치를 보고 투자를 해야 된다. 충분히 조정을 보였고 돈을 잘 버는 회사이기 때문에, 자, 역대급 실적이 나오면서 2030년까지 고도 성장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자, 지속적으로 뭐가 늘어나고 있다. 1회 충전당 주행거리가 늘어나고, 슈퍼차저로 인해서 충전 시간은 감소하고, 그쵸? 여러 가지 호재들이, 이 리튬이온 배터리 가격도 안정화되고 있고, 자, 거의 친구가 뭐라 그러냐면 전기차 그 현대차 아이오닉 5를 타는 친구가 있어요. 뭐라냐, 대중교통보다 싸다 그럽니다. 대중교통보다 싸요. 그리고 주차할 때도 전기차는 엄청나게 감세를 받거든요. 친환경차니까. 저 요새 밤하늘에 별이 보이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밤하늘에 별이 지속적으로 보이고 있다. 왜? 지금 중국에서 2차 전지로 다 변하고 있다. 전기차로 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매연이 없어지면서, 자, 그래서 IRA 관련 세부 법안이 이렇게 나오면서, 자, 핵심은 뭐다? 미국이 공급망 구축에 중국의 영향력을 최대한 배제. 자, 결국에는 미국 생명보안법이라는 것도 뭘 견제하기 위해서 나온 겁니까? 이 생명보안법. 그렇죠. 결국에는 중국의 굴기를 견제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죠? 근데 그렇게 하면서 우리는 뭐예요? 고래 싸움에서 새우등이 터지는 게 아니라 그 양국의 눈치를 보면서 거기서 실익을 취해야 된다는 거예요. 고래 싸움에 새우등을 불려야 된다는 겁니다. 자, 야, 미국한테는 뭐야? 야, 중국이랑 싸우고 있지? 우리한테 받아.
그럼 중국한테 가서 아, 이거 미국하고 싸우고 있지? 우리한테 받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전기차에 사용하는 핵심 광물 역시 미국 혹은 FTA 체결국에서 일정 비율 추출이 강요될 경우 보조금 수령이 가능했다라는 거. 자, 호재들이 넘쳐나고 있고, 오히려 우리가 공매도의 그 공매 물량을 어때요? 대차 상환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요. 불법 공매도 안 한 곳은 주가 오른다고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테슬라도 오르고 있고 좀 금리도 인하되고 있다. 여기 혁파님께서 잘 분석을 해주셨어요. 네이버 지금 유안타증권 분석 리포트를 참고하셨다 하는데, 자, 투자 의견이 증권사들이 뭐예요? 지금 매수 매수 매수를 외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결과적으로 중장기적으로 가면 어떻게 된다? 결국 주가는 적정 내재 가치에 수렴할 수밖에 없다. 그죠? 계속적으로 중국차 CATL 관련돼서도 수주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자, 공매도 11월부터 상환을 해야 돼요. 공매도. 자, 11월부터 상환 안 하면은 파산에 직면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국민들의 눈총 지금 금투세 때문에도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데, 자, 어닝 서프라이즈 나왔으니까 이 트렌드라는 게 있는 겁니다. 기세라는 게 있는 거고, 4분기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와 2차전지 말고 성장할 만한 산업이 있나요 지금 사실상? 그리고 포스코 퓨처 엘에메트는 소재 주요 기업들까지 같이 성장하고 있어서 2차전지 ETF 인기가 최고라는 거예요. 그리고 중국 제품의 관세가 강화되면서 반사이익, 미국 생명보안법도 뭐야, 중국하고 미국 싸우니까 반사이익을 한국이 가져간다는 거잖아. 그 반사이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 기다려놓고 또 옛날처럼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다는 또 그런 투자 또 하실 겁니까? 또 조금만 오르면 또 펄쩍펄쩍 뛰면서 여러분들 본전만 찾자라는 마인드로 여기 기다렸다가 이제부터 요이 땅 시작하는 매집 기준봉 나왔는데 1, 2, 3파 나올 때 여기서 또 다 털리시렵니까? 어우, 많이 올랐어. 팔아야지. 팔았다가 아씨 그냥 기다릴걸 하고 여기 들어가고. 자, 이거는 영원히 돈을 벌 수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작은 재능, 자, 작은 재능 여러분들께서 함께 향유하시면서 한번 내가 단타, 그리고 가족방에 입장하셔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중요정보 실시간 공유 가족방, 배움방에 입장하시겠다 배움방, 물고기 잡는 방법도 배우고 싶다. 자, 그 다음에 바이오 AI 핵심 주도주 제가 자신있게 발굴해낸 종목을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이 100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참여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100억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어떤 메시지도 any 메시지 아무거나 보내주셔도 돼요. 여러분들 화이팅 뭐 1번 쳐주셔도 되고 뭐 에코프로라고 쳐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기술적 분석상에 심장마비 걸릴 수 있는 에코프로 핵심, 에코프로비엠 핵심 내용 설명드릴 테니까 바로 요이탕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동안 말씀드렸었던 역대급 매집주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자, 그 매집주는 이 알고리즘을 통해서 최고의 종목으로 필터링 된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진실이냐 거짓이냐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직접적으로 backtesting을 제가 사이트에서 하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100만원에서 21억으로 늘어난 이 알고리즘 backtest가 맞느냐 지금부터 확인하시면서 중요한 내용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이 전 세계는, 그러니까 이 초전도체와 AI는 떼놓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핵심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AI는 거북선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 초전도체는 이순신 장군님으로 비유를 둘 수가 있어요. 아무리 좋은 하드웨어가 있어도 그 뇌의 CPU에 해당되는 이순신 장군님, 즉 소프트웨어가 없으면 가동되지 않겠죠. 인간이 하는 모든 일을 AI가 대체한다. 심지어 제 친구는 프로그래머인데 지금 챗GPT로 다 프로그래밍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AI가 많이 쓰이게 되면은 HBM 고대역폭 메모리가 필요하게 됩니다. HBM 고대역폭 메모리라는 거는 전기를 많이 쓰기 때문에 큰 항아리, 그 전기를 상시적으로 담았다가 다시 쓸 수 있는 큰 항아리가 필요하겠죠. 자, 한국 주식을 K 주식을 할 거라면은 필히 투자를 해야 되는 섹터라는 겁니다. 왜? 초전도체를 넣게 되면은 앞으로 AI의 활성도는 훨씬 더 빨라지겠죠. 왜? 0101 슈퍼컴퓨터로 계산하는 거 0101 1024번 하는 게 큐비트 10개를 한 번에 계산하는 거랑 똑같아요. 양자 중첩 얽힘에 따르면은 동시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구에서 안드로메다까지 떨어져도 양자끼리 얽혀있기 때문에 한 번에 계산한다. 시간과 공간에 구애받지 않는다라는 거죠. 기하적이고 복리적인 경우의 수 계산이 이 초전도체가 AI에 들어가게 되는 미래에는 이 HBM 고대역폭 메모리는 맞물려서 엄청나게 성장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전기가 엄청나게 나오면 그거를 저장해 놓는 게 필요하잖아요. 컴퓨터로 치면 램과도 같은 겁니다. AI가 모든 산업군을 대체한다. AI 안에 뭐가 들어간다? 초전도체가 나중에 들어가면 더더욱 더 빨라진다. AI의 연산 속도가. 슈퍼컴퓨터가 아니라 초전도 컴퓨터죠. 핸드폰에서도 이제는 양자 핸드폰이 구현이 된다는 겁니다. 그거를 담아 놓을 수 있는 고대역폭 메모리가 필히 필요하다라는 거죠. 자, 이 정도까지 이해를 돕고, 지금 이 세상이 어떤 세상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까? SK 회장이 미국에 갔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쳐보세요. AI 말고는 할 얘기가 없다. 인공지능이 모든 일을 다 대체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삼각편대는 AI 초전도체 HBM은 떨어뜨릴래야 떨어뜨릴 수가 없는 거예요. AI의 연산 속도를 10,000배가 뭡니까? 조배 이상 올릴 수 있는 게 초전도체죠. 2의 n승계니까 큐비트를 엮으면 엮으면 엮을수록 2의 100승계만 돼도 우주의 별보다 많아질 텐데 그 AI 연산을 많이 하면 반드시 얘가 따라온다는 거예요. 뭐가? 고대역폭 메모리가. AI는 비메모리 반도체로 연산을 하고 고대역폭 메모리 반도체로 담아두는 거죠. 가수가 무대 공연을 하든 공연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연기를 하는 사람과 백댄서들이 많아. 그럼 당연히 무대 크기도 커져야 되는 거예요. 단순한 겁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지금 CLX 등 새 시장 열리고 지금 엔비디아와 뭐예요? 삼성 조금 있으면은 공급 관련해 가지고 저는 체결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고, 자, CXL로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HBM 개발 속도를 내며 경쟁해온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CXL도 준비를 해왔다. 그러니까 CXL 모멘텀도 차세대 DRAM으로 불리는 Compute Express Link 이 부분 관련해서 핵심 주도주. 자, 그리고 HBM 공급 과잉 신호는 없다. 목표가 29만원 제시했죠. 그쵸? 자, 제가 SK하이닉스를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SK하이닉스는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고 시가총액이 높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HBM 관련주 중에서도 주도주를 잡으셔서 기간 리포트 적극적으로 나오기 전에 들어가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연내 양산이 목표, post HBM CLX 주도권. 이것과 관련돼서 강력한 매출이 CXL발 HBM 고대역폭 메모리 엔비디아 향발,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인수합병 및 러브콜 가능성이 매우 높은 삼성전자도 계속 엔비디아의 7.8기 HBM3E 고대역폭 메모리 관련해서 러브콜을 보내고 있고, SK하이닉스 HBM3E 12단 세계 첫 양산. 그러니까 지금 SK와 삼성전자가 고대역폭 메모리 관련해서 꽉 잡고 있다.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러브콜 M&A 그리고 매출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되고, 그리고 이 HBM 고대역폭 메모리 여러분 이걸 안 담아 가실 수 있느냐. 근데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를 하기에는 너무나도 무거운 종목이라서 저는 추천드리지 않고, 그러면서 이것과 관련돼서 가장 큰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되는 자신 있는 종목. 제가 아까 테스트를 어느 정도까지 진행됐죠? 네, 58.74%까지 진행이 됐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고 있다. 자, 뭐예요? 상한가 뭐 검색기다 하면서 보여준다는 거, 오른 것만 자랑하는 거, 한 종목 계속 신호 나가서 결국 변곡 잡힐 거 아니에요. 그 이후로만 홍보하고 보여주기, 또는 매도를 분할 매도 계속해서 고점에 매도한 걸로 자랑하기. 또 뭐 있습니까? 대표적으로 코인 양방향 베팅을 해가지고 롱 포지션의 변곡을 잡는 거죠. 양방향 베팅을 재세팅 해갖고, 여러분들 대충 무슨 말씀 하시는지 아실 거예요. 양방향 세팅을 하게 되면은 오르든 떨어지든 손실이 아닌데, 떨어지면은 눈물 콧물 흘리면서 감성팔이 하거나, 올라가면은 뭐 환호성 지르고, 롱 포지션 잡은 게 계속 떨어지면 양방향 베팅을 계속 새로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느 순간은 변곡점이 잡힐 거 아니에요. 그러면 롱 포지션 자기가 옛날에 사놨다 이거 봐라, 수익 지금 실전 내 금액 넣어서 엄청 벌지 않았냐. 그래서 실금액을 넣은 것을 떠나서 또 이런 걸로도 분식을 하고 한다는 얘기를 제가 어디서 주워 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직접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기서는 거짓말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여기 들어가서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 이미지가 조작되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은 지금은 HBM의 시대가 그리고 AI의 시대가 왔다. 그 중심에는 또 초전도체가 있겠죠. 얘네들의 소프트웨어 역할을 하는 게 있고 배가 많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하면 돼요. 배가 많아요. 그럼 항구가 있을 거 아닙니까? 배가 많을수록 항구가 커야지 정착할 수가 있죠. 근데 배는 많은데 HBM 항구가 좁으면 나머지 배는 정박을 못하고 다 버려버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전기를 다 버려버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HBM 항아리가 크면 전기를 저장해 놨다가 필요할 때 꺼내서 쓸 수가 있겠죠. 자동차, 정유, 조선, 화학, 사실 이런 업종들은 이제는 될 수가 없는 자동차, 정유, 조선, 화학, 뭐 의류, 뭐 섬유 이런 것들은 이젠 중국에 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우리나라가 거기에서 맹위를 떨치기가 어렵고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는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추천을 드리지 않는다. 규모가 무거운 종목들로 하는 거는 기관 투자자들이나 돈이 많은 분들이나 마음 편하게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지는 않는 종목이죠. 향후 성장 잠재력이 100배, 1000배 갈 가능성이 높은 그런 옐로우 칩 중에서 시장을 주도하고 HBM의 수혜를 집중적으로 흡수할 수 있는 아직 기관 투자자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히든주를 잡아야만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엔비디아 미국에서 시가총액 1위 기업 아닙니까? 미국에서는 지금 포브스지 상위에 있는 거 다 IT 기업들이고 그 IT 기업들에 있는 수장들, 제프 베이조스나 수많은 수장들이 뭘 외치고 있다? AI를 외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AI를 외친다는 건 동음이의어로 HBM 고대역폭 메모리는 딸려서 반드시 오는 거고, 근데 그것의 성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것이 또 그 중심에 초전도체가 있는 거죠. 초전도체가 가장 뭐 된다면 가장 파급력이 큰 혁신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시간이 조금 걸리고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핵심 주도주, 정말 자신 있는 그 종목을 여러분들이 받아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연락처로 100억 만들기 프로젝트의 핵심 100억이라고 상단의 연락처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중요한 거는 뭡니까? 꼭 100억이라고 안 보내주시고 이 주도주 정말 내가 한번 잡아보고 싶다, 농심 투자 한번 제대로 해보겠다, 그러면은 HBM 인생역전 주도주, 인생역전 주도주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메시지를 보내주셔도 돼요. 이거를 제가 좀 끝까지 안 하면 안 믿으실 것 같으니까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그래서 지금은 AI의 시대가 되고 AI가 즉 옛날에는 산업군이 각각 separate 돼 있다면은 지금은 AI가 다 한다 이거예요.
프로그래밍도 AI가 하고, 막 심지어는 변호사도 AI가 하고, 의료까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의료 그 집도하는 거, 수술하는 거는 그것까지는 못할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귀한 시간을 뺏기 싫어서 대충 거기 비슷해지면 맞다고 생각하고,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 감이 있으니까 여기 눌림목 단타라고 나와 있지만 단타로도 활용할 수 있고 중기 스윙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단기 스윙으로도 할 수도 있는데, 단기에서 중기 스윙으로 100배 이상의 상승이 전망이 되는 강력한 기술적 분석에 타점이 나온 종목 중에서 제가 HBM의 고대역폭 메모리 관련주 중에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수혜가 가장 클 것으로 예상되는 그 종목을 찾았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한번 선물로 드리고 싶다. 자, 근데 이게 지독하게 오래 걸리네요. 안 믿으실까봐 하는 거예요. 안 믿으실까봐. 이 구간쯤부터는 돈이 너무 많이 올라가면은 그 다음부터는 그 효능이 많이 떨어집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단타라는 거는 변동성이 많은 게 소형주일 거 아니에요? 근데 원하는 호가에 들어가서 원하는 호가에 나와야 되는데, 그쵸? 돈이 많아지게 되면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워렌 버핏이 단타를 친다? 그 기업을 사버려야 돼요, 아예. 워렌 버핏이 갖고 있는 0.0001%를 투자하면 그 기업의 대주주가 돼버려요. 원하는 가격에 들어갔다 나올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렇게 횡보 파동이 나오는 거죠. 사실 이거는 알고리즘이 굉장히 강건하고 튼튼한데 왜 이런 구간까지 제가 포함을 일부러 시킨 거예요. 그만큼 정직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10억 정도, 지금 이거는 결과가 20억 정도 나온 요렇게 backtest가 여기 그림에는 이미지는 이렇게 나왔지만 사실 뭐 10억 정도만 돼도 거의 단타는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10억 이상 있으신 분들은 사실 단타를 할 필요가, 같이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니면은 우리나라 주식에 뭐 10억 있으시다, 뭐 100억 있으시다 그러면 우리나라에 뭐 5억, 뭐 미국 주식에 5억, 뭐 어디에 뭐 5억 이렇게 분산하지 않는 이상에는 우리나라 소형주로 단타를 치는데 내가 10억 이상 있다? 그러면은 그런 단타가 안 돼요. 그럼 뭐 BMF라든가 여러분들이 유명한 사람들 들어봤을 텐데 그것도 역추세 매매이기 때문에 이 추세 추종으로 하는 매매보다 수익이 날 수는 없고, 그리고 어느 정도 그 사람은 다 보유 기간이 장기로 가져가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아따, 오래 걸리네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자신만만한 이 초전도체와 함께 AI와 HBM이 고대역폭이 같이 가는 거다라는 거를. 근데 AI와 뭐가 붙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 이거예요. 초전도체가 하나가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AI와 고대역폭이 어떻게 되는 거라고요? 얘네들이 쌍으로 쌍끌이로 가는 거라고. 물론 고대역폭 메모리는 따라오는 개념이죠. 얘가 가면 얘는 필이 필요한 거예요. 물론 얘가 먼저 가고 얘가 갈 수는 없죠. 왜냐면 넓은 항아리를 만들 필요가 없잖아요. 전기 사용량이 늘어나는 만큼 만드는 건데 단수가 계속 높아지고 있잖아요. 12단, 13단. 왜요? 그게 뭘 방증합니까? 왜 데이터 센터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겠어요? 그만큼 고대역폭 메모리 high frequency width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이 역사적인 AI가 모든 전 인류를 다 지배하는데, 그럼 AI가 다 하는데 관련주에 투자를 안 해놨으면 내가 이거 완전히 이거는 뭐 주식을 하는 이유가 없어지는 수준이다라는 거예요. 다 AI 하는데 이제 사람들 다 AI에 넣어놓고 가만히 있을 텐데 알아서 주가는 automatically하게 올라갈 것 같은데, 전망되는데, 근데 나는 AI주를 안 들고 있어. 이것만큼 주식을 안타깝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 정도 요게 끝나게 되면은 또 여기 또 이런 또 제 밥벌이가 되는 여러 가지 그 검색 그 식이 나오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요 정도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3만% 빼버리세요. 그냥 3만% 빼고 대충 요 주가 하면 여러분들이 보여드리려고 21만 퍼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거 차후에도 좀 올라가고 하는데, 자, 여기서 종료를 하고 여러분들 그래서 이 핵심 주도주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다가 남겨주시면 되겠고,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화이팅입니다.